오늘은 국내 조선업, 즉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등 이른바 조선 빅 삼 기업들의 최신 이슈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으며 투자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증권가에서는 별표 별표 이번 조정은 매수 기회 별표 별표라는 분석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미국의 별표 별표 마스가 엠에스지에이 프로젝트 별표 별표입니다. 미국 정부가 자국 조선업을 다시 키우기 위해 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팔조 원 규모의 장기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조선업 특성상 설비와 인력 투자까지 감안하면 최소 오 년 이상 지속될 초대형 호재로 평가됩니다. 특히 이 프로젝트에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한화그룹 등 국내 빅삼가 모두 동참하고 있어 글로벌 조선시장의 주도권을 다시 한번 확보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깊이 있는 산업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에이치디현대미포조선의 합병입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존속법인으로 미포조선을 흡수합병하며 앞으로 조선 방산 역량을 한층 강화할 계획인데요. 이번 합병은 미국과의 조선 협력 국면에서 선제적 대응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향후 미국 조선소와 공동건조, 함정 신조 및 정비, 엠알오, 협력, 그리고 미국 현지 진출 가능성까지 열어둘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입니다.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함께 삼천 톤급 잠수함 열두 척 사업, 약 육십조 원 규모의 씨피에스피 프로젝트 shortlist에 선정됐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빠르고 정확한 납기를 강조하고 있는 만큼 한국 빅삼의 기술력과 협업 모델이 수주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만약 최종 수주에 성공한다면 실적 추정치 상향과 함께 새로운 주가 모멘텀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정리하자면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조선업은 마스가 프로젝트, 에이치디현대 합병, 캐나다 잠수함 수주라는 세 가지 대형 호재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증권가가 한 목소리로 비중 확대를 외치는 것도 이런 배경 때문입니다. 압정 여러분은 이번 조선 빅삼의 조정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